SK오션플랜트 주주 여러분들, 지금 이 종목 심상치 않습니다. 아까도 하방 VI와 함께 지속적인 가격 조정이 나오며 오늘도 이렇게 마이너스 7% 가까이 하락이 나왔는데, 왜 이렇게 하락이 나오고 있는지 여기에 대한 이유와 지금 우리가 어떤 전략을 취해야 다시 한 번 더 세력들과 매집을 하고 수익 자체로 빠져나올 수 있는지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꼭 집중하셔서 저와 수익 보는 매매로 끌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장이 좀 굉장히 특이하다라고 볼 수가 있죠. 스테이블 코인들이 강한 상승세를 나타내줬고, 그 다음 디스플레이와 개별 로봇 종목들이 강세를 나타내줬습니다. 그 반대로 한미협력 관련주들이 이렇게 지속적인 조정폭이 나오고 있다라는 건데, 왜 이렇게 조정폭이 나오는지 그 이유를 먼저 아셔야겠죠. 우리가 차트를 잘 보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이런 이슈가 담겨 있기 때문에 세력들이 갑작스럽게 밀어버린다라는 거고, 오늘 이제 아침에 나왔던 이슈입니다. 9월 25일 오전 6시 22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쌀 소고기 한미협상 대상이 아니다. 나머지 영역에서 논의를 할 예정에 있고, 그리고 우리가 과거의 기사를 봤을 때도 9월 11일 날짜 확인할 수가 있죠. 한미협상 방어하러 간 것, 이익 안 되는 사인을 왜 하냐라는 이런 기사를 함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이 마스가 프로젝트는 한미 협력에 있어서 대표적인 수혜주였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서서히 반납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하락폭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우리가 이 요소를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 이런 하락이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SK오션플랜트의 공시는 아니고 삼성중공업의 공시입니다. 삼성중공업의 공시를 보면 우리가 이 구간대를 함께 확인할 수가 있는데, 계약 금액이 더 늘어나고 그리고 계약 종료일이 더욱 단축됐다라는 겁니다. 이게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 바로 지금 이 조선에 대해서 많은 국가들이 간절히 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직 이 마스가에 대한 기대감은 꺾였지만 조선업에 대한 사이클은 끝나지 않았고 지속적인 수주와 함께 실적으로 증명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오히려 이런 하락은 기회로 잡고 함께 타점을 잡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제일 중요한 가격대까지 하락이 나온 거 확인할 수가 있죠. 여기 구간도 보시면 거래량 들어오면서 돌파가 나오는 듯 했으나 결국에 라인이 밀려버렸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 구간을 어떻게 하려 했죠? 다시 한 번 더 돌파 시도를 하려 했고 그 결과 이렇게 강한 상승이 나타나 줬다라는 거죠. 그 이후에도 가격 이 구간을 지켜주면서 한 번 더 파동이 나와줬다라는 건데, 오늘 같은 경우에 이 마스가에 대한 기대감이 꺾이면서 이런 음봉이 나와줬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가격대에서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을까요? 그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금 여기서 섣부른 매수 타점은 좀 성급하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제가 주봉 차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주봉 차트를 봤을 때 지금 어떻죠? 저가를 깨기 직전이다라는 거예요. 저가를 깨면서 전일 음봉 양봉 다 잡아먹고 하락 깊이가 더욱 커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패닉 셀은 물론 차트의 심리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가격 조정이 더 크게 나올 수 있다고 좀 비춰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캔들을 보고 여러분들께 이 눌림 타점을 안내 도와드리려고 해요. 지금 제가 이 SK오션플랜트 좀 큰 개로 바라보긴 어렵지만 이 종목을 갖고 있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분들을 위해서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편하게 플랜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SK오션플랜트 우리가 어떻게 타점을 잡아서 다시 세력들과 수익으로 빠져나올 수 있는지 이 전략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간절히 필요하신 분들 편하게 연락을 주시고, 그게 아니다, 내가 아직은 조금 더 영상을 시청하면서 저와 소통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을 함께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 캔들이 우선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건데, 의미 있는 가격대까지 내려온 만큼 반등은 나와줄 수 있어요. 반등은 나와줄 수 있지만 만약에 이 구간 저가 보이시죠? 이 저가가 24,750원입니다. 24,750원 구간을 깨고 가격 조정이 나오게 될 경우 저희는 22,500원, 23,000원 가격대에서 매집할 예정에 있기에 여러분들이 이 가격대를 꼭 체크하고 넘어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가격이 왜 중요하냐? 우리가 일봉 차트로 보면 더 이해하기가 굉장히 쉬운데요. 우리가 과거의 모습을 봤을 때도 이 구간 보이시죠? 지속적으로 저항이 나오면서 중요 변곡점이 됐던 라인입니다. 최근에 어땠죠? 최근에는 이 구간대에서도 이렇게 저항이 나오면서 이렇게 돌파를 못 해주는 듯 했으나 결국에 매수세 붙어주며 돌파가 나오고 지켜줬다, 이렇게 뻗은 자리라는 거죠. 그래서 이 25,000원 가격대 그리고 주봉 차트상 24,750원 이탈이 나오면서 음봉으로 마감하게 될 경우 우리는 22,500원 가격대 부근에서 함께 매집 타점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요소를 꼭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 마스가에 대한 프로젝트가 꺾인 게 아닌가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마스가에 대한 프로젝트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해요. 바로 어제도 조선에 대한 호재가 나왔었죠.
HJ중공업이 이 MRO 관련해서 미국과 협력을 진행한 만큼 현재 미국은 이 조선업에 대해서 절실하다라는 겁니다. 왜냐, 이 제조업 자체가 안 되니까 이 기술력을 갖고 와야 되는데 이 기술력을 갖고 오면 딱 두 국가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바로 어떤 국가가 있냐? 첫 번째로 대한민국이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일본이 있다라는 거죠. 최근에 우리 한국이 LNG 관련해서도 지속적인 수요가 늘어나고 있고 또 LNG 하면 우리나라가 최고예요, 여러분들. 일본도 기술력이 좋지만 LNG선은 우리나라가 탑급으로 좋기 때문에 이 SK오션플랜트는 물론 조선업들이 다시 한번 더 상승 랠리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이 국내 주식은 항상 이 트렌드가 있습니다. 지속적인 순환매와 맞춰서 흐름이 나온다라는 건데 곧 있으면 조선업에 대한 기대감은 물론 다시 한번 더 한미 협상이나 아니면 배 관련해서 이슈가 나올 수 있기에 우리가 이때 적극적으로 노려서 다시 한번 더 수익을 만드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어제 저에게 연락 주셨던 분들은 이 NHN KCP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 당시 찍었던 날짜가 9월 23일이에요, 여러분들. 9월 23일이고 세력들의 반등 타점 지금 절대 여러분들 놓쳐서는 안 된다라고 제가 강조를 했습니다. 이번 주에 상승이 나올 건데 우리가 함께 잡아서 수익을 만들자고 설명을 드렸어요. 당시 가격을 보시면 14,610원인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 가격은 과연 얼마나 될까요, 여러분들? 보시면 오늘 이렇게 스테이블 코인들이 강세를 나타내 준 것처럼 제가 이런 종목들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로 행운의 숫자 7 아니면 여러분들 이 플랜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셔서 중요한 타점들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기회 얼마 없고 그리고 10월 달에 긴 연휴가 찾아옵니다. 이때 증시의 조정이 한번 찾아올 가능성도 높아요. 왜냐, 연휴 자체가 너무 길기 때문에 외국인과 기관 그리고 세력들이 매도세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건데 우리는 여기서 현금을 준비해 놓고 다시 한번 더 세력들이 매집 중인 종목들 저가 매수 타점을 잡으려고 해요. 그래서 이런 기회가 내가 정말 간절하다 하시는 분들 연락을 주셔서 저와 소중한 인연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알고 가셔야 되는 게 제 채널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 수익을 만들어가는 채널인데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세력들의 지표와 또 재료들을 분석하여 여러분들에게 이 매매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 로킷 헬스케어 여러분들에게 구독이라고 연락 주신 분들에게 로킷 헬스케어 안내 도와드렸고 이 로킷 헬스케어가 세력들의 매집 지표와 함께 당시 상한가를 가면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넥스트 트레이드 호가 흐름상 2만원 구간을 돌파하지 못할 것으로 보여 여러분들에게 이 정확한 19,500원에서 전략 매도 신호까지 보내드렸죠. 그 이후에 움직임이 어떻게 됐죠? 지속적인 가격 조정에 있는 거 확인할 수 있는데, 이렇게 세력들과 함께 매수를 했다면 세력들이 빠져나갈 때 그 누구보다 빨리 눈치채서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 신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하고 싶다면 이 하단에 있는 번호 010-2456-8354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매도 브리핑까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은 물론 수익 볼 수 있는 브리핑을 전해드리는 이유가, 목적은 제 채널이 여러분들의 계좌처럼 함께 성장하길 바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전혀 어려운 거 없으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서 함께 참여해 주시고, 영상 안에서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타점 알려드리고 있지만 이 직장이 있으시거나 또 긴 영상을 보기 어려우셔서 참여도가 좀 낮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세력들의 타점과 심리 분석을 통해 함께 수익을 즐기고 싶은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456-8354로 여러분들이 저와 수익을 보고 부자가 되자라는 의미에서 부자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브리핑을 통해 함께 수익 나는 매매가 되시길 바랄게요. 저희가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냐면, 제가 채널 안에서도 8월 4일 대한조선 세력들의 의도적인 가격 하락에 있어 우리가 급할 거 전혀 없이 저와 함께 반등 타점을 잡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때 당시 가격이 83,000원이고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고점에서 내려오고 있는 이 하락 추세선 돌파하고 확실하게 거래량이 컨펌 됐을 때 그때 함께 세력들과 매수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시면 제가 8월 5일 대한조선 시장가 매수 현재 가격 80,200원이고 80,500원 아래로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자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우선 1차 목표가 99,000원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1차 목표가 이렇게 안내 도와드렸고, 그 이후엔 어떻게 됐을까요? 날짜를 보시면 8월 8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 여기 보시면 하락 추세선 돌파하고 저희는 이때 함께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도하고 매도하면서 수익 자체를 길게 끌고 갔다라는 겁니다. 근데 제가 8월 8일에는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대한조선 현재 구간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절대 여기서 매수하지 말고 세력들이 확실하게 가격 방어를 해주는지 지켜보자. 지금 자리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하락 자체가 급하게 나올 수 있다고 전해드렸습니다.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확실한 타점을 통해 수익 볼 수 있는 전략을 끌고 나가고 있고, 제가 또 예시를 한 가지 더 보여드릴게요. 이 AD테크놀로지도 오늘 이렇게 신고가 부근까지 도달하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 9월 15일 영상을 촬영하면서 이 AD테크놀로지 여러분들 꼭 모아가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독점 수혜주에 맞춰서 세력들이 더 펌핑을 준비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세력들과 함께 매집할 수 있는 타점이 필수적이다라고 강조를 드렸습니다. 이때 당시 가격을 보시면 24,750원이었고 제가 당시에 영상을 촬영하면서 우리가 함께 매집했던 이 테크잉 종목 어느 정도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 써서 안간 반도체 종목들 함께 공략하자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 결과 이 AD테크놀로지 현재 큰 수익을 안겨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런 흐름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물론 제가 사용하고 있는 세력들의 매집 지표도 있지만 중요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이렇게 제공을 하면서 시장에서 저평가된 종목은 물론 현재 이 바닥 구간에서 강한 움직임을 나타내줄 수 있는 이슈를 더 빠르게 캐치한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 내용도 정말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이걸 함께 봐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현재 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데이터 센터 수혜로 인해 이 메모리 가격의 폭등과 공장 추진으로 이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이 폭발적인 움직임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 결과 저희는 이번 9월 달에도 이 반도체 종목들이 큰 흐름을 안겨다 줬고 아직 안 간 종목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을 하면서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끌고 나가고 싶으니까 여러분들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셔서 저와 소중한 인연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연락드리기 너무 좀 어려울 수 있잖아요. 하지만 여러분들 걱정할 거 없이 우리가 이 영상 안에 하단 링크를 보시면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편하게 문자 남길 수 있으니까 꼭 참고해 주시고, 또 우리가 이 매도 타점이 정말 중요한 게 제가 또 옛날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9월 1일 촬영한 영상을 함께 주목할 수가 있는데요. 당시 우양이라는 종목을 촬영하면서 이 우양도 저희가 8월 달에 가장 큰 수익을 남겨준 이 고마운 종목 중 하나입니다. 근데 제가 세력들의 마지막 파동이 나올 수 있고 당시 케데헌의 진짜 수혜주가 등장했기 때문에 모멘텀이 꺼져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가 이 농심이라는 종목을 함께 모아가셔야 된다라고 강조드렸죠. 당시 이 농심의 가격이 40만 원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그 이후로 어떻게 됐을까요? 보시면 이 농심의 주가 상한가를 가고 그 다음에 윗꼬리가 긴 음봉이 나온 거 확인할 수가 있는데, 지금 모습은 지속적인 기간 조정으로 인해 많은 분들이 고생하신다라는 거죠. 저희는 이 농심 여기 구간에서 1차 매도, 그리고 흐름을 보고 2차 매도, 저는 더 끌고 나가고 싶었지만 세력들의 지속적인 매도세로 인해 전부 다 매도를 진행을 하고 반도체와 로봇 위주로 더 흐름을 끌고 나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만큼 우리가 좋은 종목도 함께 골라야 되고 이 매도 타점 정말 중요하니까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빨리 찾아서 저와 소중한 기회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세력들의 타점과 심리 분석으로 저와 수익 내고 싶은 분들은 여러분들 어려울 거 전혀 없으니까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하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456-8354로 부자 아니면 여러분들의 종목명 저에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아직은 문자로 좀 받기 그렇다, 조금 더 영상을 보고 싶은 분들은 편하게 시청하시고 제가 늘 여러분들 곁에 있으니까 꼭 참고해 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조건 검색식을 만들어 왔는데요. 현재 검색식은 이제 단타 검색식이고 다양한 게 많습니다. 뭐 단기 스윙, 중장기 전략, 그리고 종가 베팅 검색식 등 이런 정보들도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정보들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지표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456-8354로 여러분들이 지표라고 편하게 연락 주시고 연락을 주셔야 제가 이 엑셀 파일이나 자료들을 전달드릴 수 있기 때문에 꼭 참고해 주시고 구독자 5,000명이 되면 여러분들과 약속을 했죠. 제가 이 검색식 또 무료로 제공을 하고 다른 수익 볼 수 있는 전략을 구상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꿀팁들 알려드릴 테니까 다음 영상도 함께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다음에 더 좋은 자료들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